안녕하세요. 테니스 강사 이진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 어드밴스 발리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밴스 발리란 베이스라인에서 공이 높게 떠서 짧아진 경우에 바운드 없이 들어가면서 처리하는 상황을 어드밴스 발리라고 하는데요. 그럼 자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핸드 어드밴스 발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음에 발리를 바로 들어가기보다 어프로치 샷이 없이 상대가 나에게 어느 정도 내가 여유 있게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줬을 때 발리로 끊고 네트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치는 과정 중에 하나인데요. 어드밴스 발리를 보통 하실 때는 이 어드밴스 발리로 끊는다라는 느낌보다 깊이감 있게 공을 치고 내가 빨리 네트 앞으로 들어가서 다음 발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공을 치시면 범실도 줄고 그리고 부담도 적기 때문에 훨씬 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우선은 특별한 스텝은 없지만 공에 가까이 다가가서 마지막 한 발을 넓게 디디면서 그 힘을 공에 전달해야 되는데요. 옆에서 보시면 발을 디딜 때 백스윙이 빼지면서 디디면서 임팩트가 이루어지는데요. 맞고 나서 스윙이 바, 다른 발리보다 좀 더 길게 앞으로 가져간다는 거, 그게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네트 앞에서 발리를 할 경우에는 공, 공, 내가 네트에서 다음 상대 베이스라인 사이에 공간이 좁기 때문에 스윙을 길게 가져가시면 아웃되는 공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짧지만 내가 지금 네트 앞에 온전히 있지 않고 네트 앞에 들어가기 전에 그 상황에 있기 때문에 좀 더 깊게 발리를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스윙이 좀 더 길어지는 거예요. 보통 가장 이상적인 건 높은 공을 잡아서 누르다시피 밀어주는 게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낮은 발리를 하셨더라도, 낮은 공을 잡으셨더라도 타점만 앞에 두신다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으세요. 타점은 항상 앞에 두고 전진하면서 조금 더 낮아도 낮을수록 면이 살짝 열어서 더 밀어줘야 돼요. 면이 열어서 밀어주고, 높은 경우는 면이 열, 열리기보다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항상 타점, 다리 넓게 디뎌서 힘 전달하는 거, 그 두 가지만 잊지 않고 어드밴스 발리 하신다면은 범실도 주, 줄고 평상시에 부담스러웠던 어드밴스 발리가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백핸드 어드밴스 발리 같은 경우도 내가 상대에게 어느 정도 데미지 주는 공을 쳤을 때, 상대가 몰렸다는 걸 느꼈을 때 베이스라인에서 베이스라인 한 발 정도 붙은 상황에서 치게 되는데요. 먼저 치는 걸 한번 보실게요.
뒤로 나갔다가 다시 앞으로 공에 최대한 붙어서 보시는 것처럼 공에 날라올 때 공의 가장 높은 곳을 치기 위해서 최대한 공에 가까이 다가가서 다리가 디디면서 디디면서 동시에 디기 전에 백스윙이 됐고 디디면서 임팩트가 이루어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다시 한번 임팩트 이루어지는 것을 주의 깊게 한번 보세요. 뛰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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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는 것처럼 타점이 앞에서 맞고 이 한 손이 어깨를 올렸다가 누르는 듯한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훨씬 더 힘있게 발리하실 수 있으시고요. 기존 발리보다 스윙이, 기존 앞에서 하는 발리는 스윙이 짧고 간결한 거에 비해 어드밴스 발리는 더 뒤에서 위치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더 거리가 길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스윙이 좀 더 길어져요. 스윙이 좀 더 커져도 괜찮으니까요. 한 번 더 깊게 치는 거 생각하고 스윙 보겠습니다. 앞에 두고 다리가 디디면서 타점이 이루어, 임팩트가 이루어지죠? 앞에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얘가 먼저 벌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닫아놓은 상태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항상 닫아놓은 상태에서 다리가 딛기 전에 백스윙이 이루어지고 디디면서 임팩트, 약간 누르다시피 해서 쭉 앞으로 스윙 더 길게 가져가시는 거. 공이 조금 더 낮아졌을 경우에는 앞으로 더 밀어주고 더 공이 낮았을 때는 살짝 면이 끝스윙에서 열어줘도 상관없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특히 어드밴스 발리 하실 때는 스윙이, 앞스윙이 좀 더 길게, 그래야지 공이 깊이 가기 때문에 좀 더 길게 한 스윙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백핸드 어드밴스 발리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드밴스 발리를 보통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한 가지만 유의하시면 편하게 어드밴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공에 가까이 따라가서 내 다리가 공보다 먼저 가까이 얼마만큼 붙느냐에 따라서 어드밴스 발리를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그만큼 공이 가장 높을 때 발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어드밴스 발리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